안녕하세요, Bbadomi 입니다. 오늘은 저녁 먹고 여기 타우랑가 마리나라고 해서 낚시하기 좋은 곳으로 한번 낚시하러 와봤습니다. 여기는 일 년 전에 몇 번 왔다가 맨날 꽝 치고 간 곳인데 그때는 낚시 잘 몰라가지고 그냥 미끼 달고 바닥에 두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제는 일 년 동안 낚시하면서 낚시 실력이 좀 늘었습니다. 여기서도 고기 잡을 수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웃지 마, 왜 웃어? <laughs> 얘들아, 여기서, 여기서 흘림 낚시하고 원투 낚시하고 루어 낚시하면서 고기 좀 잡아보겠습니다.
아빠? 아빠? 아빠?
왜?
일 년 전에 음, 해서 낚시 많이 늘었다 했잖아. 근데 왜 이제 여기서 한 번도 못 잡았어, 지금까지?
아, 그동안은 여기 맨날 꽝 쳐가지고 안 왔는데 이제는 흘림 낚시하면서 얘들아 꽝 안 칠 거야.
아, 그래서 오늘도 깜찍 거야. 아빠?
오늘은 무조건 잡자.
아빠?
왜?
저 요트 진짜 커.
저 요트 좋지? 저런 건 비싸 없어. 우리는 노젓는 배밖에 없다.
아, 한 번이겠다.
여기서 잠깐 한 시간 정도 낚시하면서 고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어, 안녕 찍었어.
여기는 언제든 와도 낚시할 수 있습니다. 엄청 넓어가지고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많아요. 얘들아, 몇 마리 잡을까?
아, 한 마리.
일단 여기서 좀 잡아보자. 여기 잡아본 적이 없다, 그치? 여기는 그동안 맨날 꽝 쳐가지고 지금 몇 달 동안 안 왔던 곳인데 제 영상 초기에 보면은 여기서 가족 낚시하는 게 있어요. 그때도 맨날 꽝 치고 돌아갔는데 오늘은 진짜 여기서 고기 좀 잡아보겠습니다.
근데 만약에 못 잡으면?
아, 나 오늘은 진짜 잡을 거야. 못 잡으면은 다시 다음에 다시 잡으러 와야지, 그치? 여기서 해보자. 재현아, 오늘은 꼭 잡자. 오늘은 여기서 루어 낚시도 해보고 흘림 낚시, 그리고 바닥에 원투 낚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해보자. 일단은 흘림으로 낚싯대 하나 던져봤습니다. 하나는 루어를 하고 있는데, 라은아, 우리 고기 꼭 잡아보자. 여기서 맨날 못 잡았잖아, 그치? 오늘은 잡아보자. 재현아, 흘림 낚시로 한번 잡아봐. 알겠지? 라은아, 그거는 물에 떠서 오는 루어야. 한번 해봐. 감고 한번 당기고 해봐. 감고 당겨. 어, 감고 당겨. 당길 때 좀 세게 당겨봐.
이렇게?
어, 다시 감고 세게. 물에 뜨지는 않게.
이거는 못.
어, 물고기 갔다, 그치? 얘들아, 고기를 잡아야지. 장난만 치지 말고.
어이.
너 꿀다.
얘들아, 고기 좀 잡아봐.
어, 나 고기 잡은 줄 알았어.
여기서 좀 잡고 가자.
빨리 좀.
라하나, 그거 아빠가 할까?
아니야. 아빠 나 그냥 좀, 좀 작은 거 하고.
아, 작은 루어 줘? 알겠어. 아니야, 이게 좋은 거니까 이거 해보자.
그게 뭐야? 아, 그거 하고 싶었는데.
이거. 이거?
어.
그래. 이걸로 잘 해봐.
어.
봐. 가마. 잡았어? 여기서 복수 좀 해보자. 아, 여기서 잡은 거 같아?
나고.
어.
얘들아, 엄마 잡았다. 드디어. 재현이 손맛 봐볼래?
그냥 주면 돼?
<laughs> 어, 재현아, 너가 잘 해봐.
응.
와, 엄마 잘 잡네. 이야.
있는 거 같지, 재현아?
재현아, 좀 내릴 때 좀 천천히 내려도 돼. 고기 있는 거 같아?
아, 있는 거 같다.
이야, 드디어. 어, 여기 복수하러 와서 고기 지금 잡고 있습니다. 재현아, 크기 어떤 거 같아?
아, 크기는 모르겠다.
아, 크기 모르겠어? 재현아, 낚싯대 내릴 때 조금 천천히 내리고 감는 거는 빨리 감아도 돼. 어어, 텐션 유지하면서. 어디까지 흘러간 거야?
아, 이제 거의 다 온 거.
아, 거의 다 온 거 같아? 오, 재현아, 오, 고기 뭘까?
약간 시작한 거.
뭘까?
응. 어이.
오, 카와이면 좋겠다.
어, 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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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했다.
뭐야, 뭐야, 뭐야.
어.
들어 올려. 이야. <laughs>
브라보.
재현아, 여기 흘림 낚시하니까 잡을 수 있네, 그치? 와, 지금 비 오고 있는데 여기서, 어, 아빠 것도 입질 왔, 왔는데 방금?
참돔은 아니었고 다른 돔이었으면.
지금 비 오고 있는데 비 맞으면서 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
동하면 내가 해볼래.
난 이거 할래?
어이구.
재현이 풀어줘야 되겠다, 그치?
아이, 카와이였으면은 좋, 좋았을.
라나 풀어봐. 풀어봐, 라나.
카와이 했다면.
재현아, 여기도 고기 나오네, 그치?
응.
흘림 낚시 하니까 역시. 이야, 우리 가족 일 년 전에는 고기 못 잡았는데, 그치? 이제는 무조건 잡는다. 얘들아, 이제 비 오니까 갈까? 아니면 좀만 더 할까?
가자.
아, 갈까?
아, 난 조금 더 하고. 아니, 나 그냥 조금 더.
아, 그래. 아, 조금만 더 할까? <laughs> 그래, 조금만 더 해보자.
하나, 둘, 셋, 해봐.
어, 그냥 풀어주자. 가라. 잘 가네.
That was a.
어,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은 후퇴. 어쨌든 짧게 해가지고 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아, 나 모자 다 해야겠다.
여기도 흘림 낚시하러 자주 와도 될 것 같아요. 아, 가자 가자. 비 너무 많이 온다.
아이.
오늘 낚시 끝.